한국 부자들의 투자 전략 그리고 흔들리는 글로벌 자산시장 핵심 이슈 요약합니다. 첫째, 한국 부자 10명 중 4명은 주식으로 수익, 평균 보유 종목은 약 9개, 반도체 AI 미국 주식 중심의 장기 분산 투자가 핵심입니다. 둘째, 러시아가 구글, 프랑스 자산을 동결하며 글로벌 빅테크를 둘러싼 지정학적 리스크가 재부각됐습니다. 셋째, 원달러 환율이 1470원대 후반까지 치솟자 정부는 주말 긴급회의까지 열며 외환시장 방어에 나섰습니다. 자산 시세 봅니다. 금 4,344달러 0.36%, 은 62.39달러 0.63%, 구리 5.36달러 0.08%, 비트코인 88,586달러 마이너스 1.89%, 이더리움 3,077달러 마이너스 1.36%, 솔라나 130달러 마이너스 2.35%, 달러원 1,476원 0.14%, 유로원 1,733원 0.12%, 엔원 9.48원 0.16%. 부자는 분산했고 시장은 흔들립니다. 지금은 속도보다 구조를 볼 때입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